이게 아저씨 형님, 내리실 때 정보 파악해야 돼. 주변 정보 파악 내리실 때 항상. 지금 여기 털려 있죠? 지금 얘가 여기를 지금 다 털고 내 쪽으로 안 왔잖아. 그럼 이거 아저씨 형님 아니죠? 저 사람 나랑 비슷하네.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돼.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얘 템을 보니까 이거 다 턴 템이 아니야. 저기 세 군데를 다 털면 템이 이럴 수가 없거든? 하나 더 있는 거 조심해야겠다. 자, 이제 저는 제 갈 길 가겠습니다. 뭐야, 보급. 이번 판 뭔가 운이 좋네요. 뭔가 잘 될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. 주변 잘 경계하면서 자, in circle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이거는 서클이 딱 반대로 잡힐 것 같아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. 주변 경계 항상 하면서 주변 경계 삼엄하게. 앞집 털려있죠. 아니네, 잘못 봤네요. 왼쪽 집 털려있죠. 그러면 올라가는 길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 저런 애들 그냥 싸우게 냅두고 저는 갈 길 갑니다. 만약에 각이 나오면 쏴도 좋아요.
이런 데 갈 때 막로 조심. 뭐야 이 새끼. 이런 거 보이면 죽여버려. 파밍은 웬만하면 안 합니다. 파밍은 독이에요, 독. 자, 이제 뒤에서 쏴도 안 죽을 거리니까 정면만 보고 뜁니다. 그리고 항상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쪽에 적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곳은 항상 조심하면서 이렇게 경계를 하면서 사주 경계를 하면서 가주시면 돼요. 이 자리가 개꿀자리거든요. 일단 자리를 이쪽으로 잡을게요. 일단 이러면은 자기장 거의 센터 쪽 잘 들어온 거고, 자기장 한 번 더 바뀌니까 자기장 바뀌면 또 이동 준비를 할게요. 여기서 일단 내 뒤따라 올라온 거 있는지 없는지, 어? 멀리서 쏘죠? 탄 튄 건가? 자, 서클 더 들어가야 돼요. 이건 그냥 확실히 들어가 놓자. 집보다는 이런데 1번 같은데 이런 데가 좋아. 아씨, 엄폐가 없는 상태라서 웬만하면 안 쏠 거예요. 눈 마주치는 거 아니면. 그리고 얘는 어차피 제 쪽으로 와야 되니까 아직도 못 봤네. 아, 씨발, 마우스. 하, 조졌다. 근데 저 친구가 지금 상당히 베린이인 것 같아서. 이 스크스는 뭐지? 이러면 내려갈 때 너무 위험한데?
오른쪽으로 좀 돌아서 갈게요. 저 스크스한테 안 보이게 최대한 돌아서. 그리고 사녹에서는 진짜 웬만하면 차 안 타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런 캠프 알파 이런 곳 지나갈 때도 가운데로 이렇게 그냥 질러서 가는 것보다는 외곽 쪽으로 해가지고, 가운데는 존버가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외곽 쪽 타면서. 자, 서클 바뀌었죠. 그리고 솔로 플레이 할 때는 이런 따개비 먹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이쪽에 차 내리는 애 하나 더 있으니까 자, 오죠. 이런 거 그냥 잡아주시고, 그리고 파밍은 아직 대기. 저기 따개비 하나 줌 켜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저기 하나 있고, 이거 뒷라인에 하나 더 있을 거예요. 이럴 때는 좀 파밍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기 하나 있고, 저는 서클 도망갔고, 얘가 지금 저기 먹고 있으니까 저는 가까운 그냥 서클 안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웬만하면 안 쏘겠습니다. 가까운 곳으로 서클 in할 거고, 인하기 전에 뛰어오는 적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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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지금 5명 있는데 이때 지금 딱 생존 5 이때가 제일 중요해. 애들 어디서 싸우는지 어디에 있는지 이거 인원 파악해야 돼요. 제일 중요해. 이거 메모해야 돼. 자, 일단 1번에 하나 있죠. 그럼 한 명은 파악된 거야. 나 빼면 그럼 이제 3명만 파악하면 돼요. 인원 머릿수를. 주변에 기는 거 있는지 없는지. 솔로는 확실히 이게 제일 중요해. 기는 거. 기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내가 왔던 길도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고. 일단 in circle 했고, 자, 저기 하나 더 있죠. 그러면은 한 명 죽었으니까 하나 더 있고, 그 이제 나머지 2명 위치를 찾으면 되는데, 일단 1번은 내려와야 되니까 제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잠그는 쪽으로 해볼게요. 1번이 방금 싸움이 끝나서 얘는 내 정보가 없단 말이야. 이런데 혹시 몰라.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렇게 확인. 수류탄 던지는 거 봤죠? 그럴 때 뒤로 좀 빼주고. 이건 싸움각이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, 아, 수류탄 씨. 이러면은 좀 과감하게 전진해서 수류탄 하나 더 넣어줄게요. 이러면 저기는 끝났고, 1번 핑이 여기 내려와서 나한테 죽은 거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집에 둘이 있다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오른쪽 자리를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집 쪽으로 붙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번 서클에 끝낸다는 생각으로 집 쪽으로 붙어서 쇼부를 볼게요. 그냥.